Wake up! 자, 이번 시간엔 칠판에 미리 그려놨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교류의 발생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상호 유도를 끝냈고 이번 시간에는 교류의 발생을 봅니다. 지금 여태까지 여러분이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항상 물리 시간이나 과학 시간에 배웠던 게 직류전원에 대해서만 나오죠. 건전지. 그런데 요번 시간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드디어 실생활에 이제 접목되기 시작하죠. 우리가 항상 콘센트를 꼽아서 쓰는 게 교류입니다. 그래서 교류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서 시간이 조금 된다면 여러분 교육과정에서 좀 빠지긴 했지만 그 실효값이라는 개념을 조금 소개를 한 다음에 우리가 현실생활에서 쓰고 있는 이백이십 볼트의 육십 헤르츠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The Generation of Alternative Current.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제목에서 뭔가 하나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걸 볼 수 있죠. Alternative, 변화하는 커런트, 전류. 그래서 앞글자 A와 C를 떼면은 교류전원 에이씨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또 들어본 건 뭐냐? 요 앞에 보면은 Generation. 어디서 들어갔습니까? Girls' Generation, 소녀시대죠? 그래서 그 의미로 시대, 하나의 시대죠. 한 시대를 generation이라고 얘기하고 또는, 또는 그 나타 발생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발생, 교류 전류의 발생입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 먼저 그림을 그려놨는데 시간 조금 아끼기 위해서 요게 캠코더가 삼십오 분 넘어가면 잘려버려요. 그래서 삼십오 분 안에 한 강좌를 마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칠판을 보시면은 자, 지금 N극 있고 S극 사이에 사각형 코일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사각 코일. 한 번 가면 사각 코일이 놓여져 있는데 편의상 여기 지금 점을 찍어놨죠. 자, 여기 있는 점을 뭐 small a라고 하고 여기 있는 점을 small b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기장이 N극과 S극 사이에 그리면 복잡하니까 그리진 않겠지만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쫙쫙 들어가는 자기력선들이 그려지겠죠. 자, 그 자기력선 안에 사각 코일이 하나 놓여져 있고 이 면적은 뭐 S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 사각 코일 끝부분에 프로펠러가 하나 그려져 있죠. 즉 수력, 화력, 원자력 또는 뭐 지력, 풍력, 뭐 엄청나게 발전 방식이 많죠. 자, 예를 들어서 수력으로 본다면 물이 떨어집니다. 물이 떨어지면은 수차겠죠. 프로펠러지만 수차, 이렇게 돌아가는 수차, 수차를 돌리겠죠. 수차를 돌리면 수차랑 연결된 요 사각 코일이 쫙쫙 지금 자기장이, 자, 요 분필이 자기장이라고 하겠습니다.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쫙쫙 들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은 요렇게 사각 코일이 누워있는 거죠. 그죠? 그러다가 수차 때문에 물이 떨어져서 수차가 회전하면 사각 코일도 같이 이렇게 회전하기 시작하죠. 즉 요렇게 되면은 자기력선들이 다 통과해 나갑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또 회전하죠? 자기력선이 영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시간이 지나면 자기력선이 증가하다가 최대로 증가했다가 감소하다가 영이 됐다가 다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영, 이게 계속 반복되죠. 즉 여러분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자기도의 기본 개념이 뭡니까? 자속 변화가 생기면 유도전류가 완성이 되죠. 맞습니까? 즉 물이 떨어지면 요 수차가 돌아가면서 이 사각 코일이 일정한 자기장 안에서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자기장은 일정하지만 자속 변화가 계속 생기죠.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증가했다가 맥시멈 찍고 감소했다가 다시 반대 방향으로 증가했다가 다시 감소하죠. 맞습니까? 내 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자기장이 증가 감소 반대로 증가 감소 다시 반대로 증가 감소 다시 반대로 증가 감소를 계속 반복하죠. 그러면 유도전류가 완성이 되겠죠. 자, 그걸 요번 시간부터 이제 따져보기 시작할 건데 조금 전자기학의 꼬신 부분이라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습니다. 조금 어려운데 근데 여기가 참 논술이나 이런 거에서 잘 나올 것처럼 보이는데 그닥 잘 나오진 않아요. 그냥 마음 편하게 들으세요. 그리고 수능에는 무조건 한 문제가 나옵니다. 한 문제가 나오는데 몇 가지 결과 정도만 알고 계시면 무난하게 풀리긴 합니다. 자, 지금 A하고 B small A, B로 지금 그려놨죠? 자, 얘를 지금 완전히 옆에서 바라본 겁니다. 지금 쓰리디 입체로 지금 내가 그려놨는데, 자, 요쪽에서 눈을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여러분이, 여러분의 어여쁜 쌍꺼풀도 그려줄까? 어, 여러분의 어여쁜 눈이 이쪽에서 바라봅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면 이런 그림이 되겠죠? 평면도로 바꿔놨습니다. 삼 차원 쓰리디에서 투디로 바꿔놨는데, 자, 그러면 요번에는 자기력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때 요 사각, 자, 여기 A점, 여기 B점이죠? 자, 여기가 바로 A점이라고 하고 여기가 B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구십 도 틀어진 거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구십 도 틀어진 다음에 그걸 이렇게 갖고 온 겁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은 자기력선이 지금 N극에서 나온 자기력선이 이렇게 나와서 S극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노란색은 자석이 만들어낸 자기력선입니다. 자, 그래서 최대 자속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파이. 자, 파이 제로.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자석에서 나올 수 있는 자속량이 요 네 가닥인데 얘가 사각코일이 구십 도가 되면은 싹 다 뚫고 나가죠. 맞습니까? 물론 지금 날 크기를 딱 맞춰서 그린 거지만 실제로 사각코일의 에이비 길이가 작더라도 결국에는 사각코일 안에 지나갈 수 있는 최대 자속량은 항상 이 그림일 때, 수직일 때만 가능한 거죠. 우연히 지금 딱 맞게 네 가닥 나온 게 네 가닥 다 지나갔지만 에이비 길이가 좀 짧으면은 어쨌든 간에 최대 자속은 두 가닥이겠죠. 만약에 길이가 요만큼이면. 뭐 지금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딱 맞춰 그려놨는데 중요한 거는 요렇게 얘가 자기력선하고 그 다음에 코일이 구십 도를 이루면은 최대 자속 파이 제로가 지금 쓸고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요때 최대 자속을 파이 제로라고 하고, 자, 요때는 자속량이 얼마입니까? 얘도 굳이 그리자면은, 자, 여기서 자기력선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자기력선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도 자기력선. 자, 요때는 시간이 좀 지나서 완벽하게 누워버리면 A하고 B가, 자, 요번에는 얘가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A. 그래서 요렇게 회전한 겁니다. 이렇게 지금 회전하고 있는 건데, 요 상태에서 한번 사진을 찍었고, 요 상태에서 사진을 찍은 거죠. 그래서 지금은 자속량이 영이죠. 즉, 자속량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상태로 넘어갈 때 자속의 변화가 일어나죠. 자속이 감소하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시간을 지나면 다시 자속이 증가하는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유도전류를 찾아볼 건데, 자, 요 그림으로 다시 돌아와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 지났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다시 그려야 되는데 칠판의 크기상 겹쳐 그릴 테니까 잘 봐보세요. 자, 굉장히 짧은 시간 small t초가 지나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디티라고 합시다. 디티. 굉장히 짧은 시간인 여기 디티 쓰면 좀 고등학교 과정에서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디티 미소시간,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막 백분의 일 초 정도? 엄청나게 짧은 시간이 지나면 그거보다 더 짧게 하겠지만 얘가 돌아가겠죠. 회전축을 중심으로 얘가 살짝 이렇게 회전할 겁니다. 살짝 회전하는데 편의상 이렇게 좀 크게 그리겠습니다. 원래 지금 내가 그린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크게 회전하는 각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이제 유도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크게 회전했다고 하겠습니다. 자, 요때 회전한 각이 여기가 세타죠, 세타. 이만큼 세타로 회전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최대 자속 파이 제로가 아니죠. 요 사각 코일의 면적에 뚫고 지나가는 자속량은 이 그림으로만 본다면 네 가닥에서 두 가닥으로 지금 줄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 사각형 면적에 지나가는 자속량은 시간의 함수란 소리죠. 자, 그 다음에 물이 떨어지는 속도가 일정할 거니까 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속도는 어떠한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일정한 각속도. 자, 그럼 여러분이 원운동에서 배우셨듯이 각속도 오메가는 어떠한 짧은 시간 티초 동안에 돌아온 각도 세타였죠. 그럼 요 식을 살짝 바꾸면 각도 세타는 오메가 티라고 일단 쓸 수가 있죠. 자, 물이 일정하게 떨어져서 각속도 오메가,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로 얘가 회전을 하면은 얘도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로 회전하니까는 각속도 오메가는 다음처럼 시간분의 돌아간 각도니까는 세타는 오메가 티라고 일단 바꿔 쓸 수가 있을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림으로 넘어와서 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때 빨간색일 때, 자, 빨간색 때가 이렇게 왔는데, 요 빨간색인 순간에 요 코일의, 사각 코일의 면적에 뚫고 지나가는 자속량은 최대 자속. 자, 대칭이니까 반만 보면 되겠죠. 이렇게 반만. 자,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요 흰색 요만큼의 파이 제로라는 최대 자속이 뚫고 지나가고 있는데, 어차피 여기 대칭이니까 반만 봅니다. 근데 얘가 세타만큼 회전해서 이렇게 빨간색이 되면은, 빨간색이 되면, 끼인 각이 세타니까는 무슨 세타입니까? 사인입니까? 코사인입니까? 그쵸? 코사인이죠. 즉, 요 빨간색 요만큼, 자, 여기 가리고 요만큼에 지나가는 자속량은 이 자속량의 코사인 세타 값이죠? 맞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실제로는 이렇게 그림을 크게 그려놓으면은 요 빨간색 길이하고 요 흰색 길이하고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지 직각삼각형이 아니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가정이 필요한 겁니다. 디티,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는 디세타, 굉장히 짧은 각도만 돌아갔겠죠? 영 점 영영영영일 도입니다. 그러면은 엄청나게 작은 각, 영 점 영영영영일 도라는 소리는 거의 붙었다는 소리죠. 여기 보입니까? 내가 약간만 틀어놨는데 이것도 일 도는 넘죠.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회전한 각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각이라서 거의 요 여기를 수직으로 볼 수 있다는 소리죠. 이해 가십니까? 잠깐 그렸다 지우겠습니다. 원래는 이거였는데 굉장히 짧은 각도 동안에 돌아갔으니까는 이렇게 그린다면은 여기는 거의 수직이죠, 수직. 여기가 거의 수직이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작은 각도라면 여기는 수직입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으로 볼 수가 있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요 빨간색이 됐을 때, 요 빨간색이 됐을 때 색깔별로 깔맞춤을 하면은 빨간색이 됐을 때 자속을 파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파이는 여기만 뚫고 지나가는 자속량은 최대 자속의 코사인 세타죠. 요 흰색이 빗변이고 요 빨간색이 밑변이고 여기가 높이겠죠. 구십 도가 되는 높이. 근데 높이는 헷갈릴까봐 복잡할까봐 안 그렸습니다. 자, 그래서 빨간색에 지나가는 자속량은 요 흰색의 코사인 성분이니까, 자, 흰색은 뭐였냐면은 파이 제로였죠. 파이 제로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즉, 지금 쓴 이 빨간색이 뭐냐면은 각도의 함수죠. 세타의 함수입니다. 자, 근데 위에 있는 세타 대신에 오메가 t를 대입하면은 드디어 결론이 나옵니다. 자속함수 파이는 최대 자속량 파이 제로에 그 다음에 코사인 오메가 t. 자, 위식하고 아래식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위의 식은 각도의 함수고 밑에 식은 시간의 함수죠. 물리학은 항상 시간에 따른 운동을 보는 거기 때문에 시간의 함수로 바꿔주는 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요 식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면 나중에 굉장히 유용하게 표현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했으면은 뭐 교류의 절반 정도는 한 거나 다름없는데, 자, 여기서 패러데이 법칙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유도전류의 크기가 얼마인지. 그럼 유도전류가 생겼다는 소리는 가상의 건전지인 유도 기전력이 발생한다는 소리인데 우리가 지금 그 기전력을 쓰고 있는 거죠. 그 유도 기전력의 크기가 얼마인지를 알고 싶으니까, 자, 또 돌아갑니다. 영국의 물리학자인 패러데이 법칙을 살펴보면은, 자, 유도기전력 V는 우리는 입실론으로도 표현을 했었고, 마이너스 감수 n에 그 다음에 디티분의 d 파이였죠. 맞습니까? 자, 파이가 근데 정해진 값이 아니고 요런 값으로 시간의 함수 값을 가지니까 대입합니다. 대입하면은, 자, 지금 감은수는, 자, 이건 실제로 철심 코일에 여러 번을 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림상으로 한 번이지만 지우지 말고 n으로 그냥 두겠습니다. 일반식을 찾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 교육과정대로 그냥 일 대입합시다. 자, 지금 철심 코일은 현실생활에서 감아서 진짜로 발전소에 쓰는 거고, 여러분은 이 그림이니까, 자, 한 번 감아놨죠? 사각 코일 한 번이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자, 마이너스, 그 다음에 디티분의 D, 그 다음에 파이는, 자, 편의상 색깔을 잘 보이는 빨간색에서 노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최대 자속 파이 제로에 그 다음에 코사인 오메가 t죠. 자, 대충 미분을 해야 된다는 느낌이 오고 있죠. 자, 그러면 파이 제로는 최대 자속량, 상수값이니까 앞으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나와서 파이 제로는 앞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디티분의 D 코사인 오메가 t죠. 자, 코사인 오메가 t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하면, 즉 디엑스분의 D 코사인 오메가 x라고 생각하고 수학적으로 미분하면 되죠. 자, 코사인 미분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사인이죠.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그래서 얘는 사인.
코사인을 미분하면 일단 사인 오메가 t가 되고, 그 다음에 안에 가로 안에 있는 것도 한 번 더 미분해서 t가 사라지고 오메가가 앞으로 상수로 튀어나오죠. 그래서 오메가가 이렇게 앞에 써지죠. 그래서 여기서 자, 가정을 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시간이 자, 다시 세타로 돌아가서 만약에 자, 요 그림을 다시 한번 보세요. 요 그림을 본 다음에 세타가 구십 도라면, 만약에 세타가 구십 도가 되면은, 즉 여기서 어떤 짧은 시간 t초 동안에 이 그림을 확 넘어간 거죠. 여기서 이 그림으로 확 넘어갑니다. 그러면 느낌이 살살 오죠. 자속 변화가 최대죠, 최대. 얘가 여기서 요만큼만 돌아가면 자속 변화가 조금밖에 안 되는데, 지금 아주 짧은 시간 t초 동안에 세타가 구십 도가 돌아간다고 한다면 확 돌아가서 이 그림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세워져 있다가 완벽하게 누운 어떤 특정한 시간, 짧은 시간 t초 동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의, 가장 많은 양의 자속 변화가 일어나죠. 여기서 이만큼 넘어간다고 자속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 게 아니죠. 왜냐면 네 가닥이었다가 넷, 셋, 둘, 하나, 영. 다시 하나, 둘, 셋, 넷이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됐다고 해서 여덟 가닥이 변한 건 아니죠. 어차피 얘는 고정이 돼 있으니까 가장 많이 변할 수 있는 거는 영에서 사에서 영 또는 영에서 사죠. 즉 세타는 구십 도란 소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타가 구십 도가 되면 여기 있는 사인 세타, 오메가 t가 세타죠? 얘가 사인 구십 도니까는 일이죠. 그래갖고 남는 게 뭐냐면은 유도기전력 V는, 자, 칠판 좀 아낍시다. 그래서 만약에 세타가 구십 도면은 여기가 일이 돼버리니까 파이 제로 오메가만 남죠. 그러면은 유도기전력 V는 입실론은 파이 제로에 오메가만 남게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최대 요거죠. 자, 얘가 바로 뭐냐면은 최대 기전력이죠. 최대 기전력. 즉 자속 변화가 최대로 일어나서 최대 기전력이 만들어집니다. 짧은 시간 t초 동안에 구십 도가 확 변하면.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얘를 첨자를 또 붙입시다. 브이 제로라고 하겠습니다. 브이 제로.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제 오늘의 일반식이 나오겠죠. 자, 오늘의 일반식은 자, 위에서부터 씁니다. 그러면은 자, 얘, 이 빨간색 동그라미가 바로 뭐냐면 얘고, 최대 기전력 브이 제로로 쓸 수 있으니까는 유도기전력 역시 시간의 함수인데, 유도기전력 V는 또는 E는 최대 기전력 브이 제로 <clears throat> 두 개로 나눴을까? 자, 문제집에 따라 다르니까 나도 두 개 쓰는 겁니다. 유도기전력 V의 함수는 최대 기전력 브이 제로에 그 다음에 사인 오메가 T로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유도기전력 입실론은 최대기전력 입실론 제로에, 보통은 이 제로라고 그냥 부릅니다. 너무 기니까. 사인 오메가 T죠. 뭐 같은 식이죠. 이니셜만 다른 것 뿐이고. 그래서 찾아냈습니다. 교류의 유도 기전력, 교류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기전력의 시간에 따른 함수는 다음과 같다는 소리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요거 굉장히 중요한 수식입니다. 다음 시간에 어마어마하게 써먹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자, 이제 지금 나온 함수 두 개 있죠? 자, 파란색으로 밑줄 그은 얘하고 또 파란색으로 밑줄 그은 얘를 보면은 다음처럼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얘 함수 먼저 그립니다. 자, 자속 함수죠? 파이는 파이 제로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타. 오메가 t는 다시 세타로 바꾼 다음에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은 다음처럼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Y축은 파이, 그 다음에 X축은 세타라고 한다면은, 자, 눈금을 네 개 찍고 그 다음에 밑에도 이렇게 세타, 그 다음에 여기는 유도기전력 이, 그 다음에 유도기전력 이의 함수는 이 제로의 사인 오메가 t 또는 세타였죠. 자, 지금 함수를 두 개 끌어냈는데, 자, 얘를 여기다가 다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눈금 있죠. 첫 번째 눈금은 이분의 파이, 두 번째 눈금은 파이, 그 다음 세 번째 눈금은 이분의 삼 파이. 자, 그냥 이거 복잡하니까 말로 하겠습니다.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입니다. 맞죠? 수학 시간에 많이 봤던 눈금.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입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얘는 노란색으로 보면 코사인 함수죠. 자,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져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코사인 함수로 나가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사인 함수죠. 얘는 이렇게 나갑니다. 뭔가 느끼셨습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제일 많이 틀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은 이 흰색 그림일 때 가장 큰 유도 기전력이 만들어지고 유도 전류가 흐른다고 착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유도 전류는 자속 변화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 의존한다 그랬죠? 즉, 잘 보세요. 유도 기전력이 최대가 나올 때 유도 전류도 굉장히 크게 흐르겠죠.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전압하고 전류는 비례관계니까. 그럼 유도 기전력이 가장 클 때는 이분의 파이죠. 이분의 파이라는 소리는 바로 구십 도고, 얘가 시간 티초가 지난 다음에 이 그림이 됐을 때, 요 그림이 됐을 때 가장 큰 유도 전류와 유도 기전력이 만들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즉, 여기 있을 때는 자속량이 최대지 전류는 영이죠, 영. 맞습니까? 자, 비교해봅시다. 처음에 영 도일 때, 여기죠? 영 도일 때 자속량은 최대고 유도 기전력과 유도 전류는 영. 그 다음에 구십 도가 되면 자속량은 영이죠. 구십 도가 됐으니까 자속량은 영이죠. 근데 유도 기전력과 유도 전류는 최대로 흐르죠. 그래서 요 두 개의 그래프를 꼭 잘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시험에 종종 출제되는 문제 유형 중에 한 개입니다.